지난 6일 아제르바이잔에서 열린 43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낭보가 전해왔습니다. 무성서원이 포함된 한국의 서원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것입니다. 유네스코는 한국의 서원이 성리학의 탁월한 증거이자 보편적 가치를 가진 유산이라고 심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한국의 서원은 정읍 무성서원과 영주 소수서원, 안동 도산서원 등 모두 9곳입니다.
전국의 9개 서원과 함께 우리 정읍의 무성서원이 등재가 확정됨을 전 국민과 그리고 특히 정읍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만큼 7개 서원의 지자체들도 협력해서 서원의 공동발전과 보존을 위한 노력도 함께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무성서원은 신라말 최치원이 태산태수로 부임 후 8년 동안 선정을 베풀고 떠나자 주민들이 사당을 세운 데서 유래됐습니다. 흥선대원군 때 일어난 서원 철폐령 속에서도 전라북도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서원입니다. 다른 서원들과 달리 마을 중앙에 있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서원의 보존과 운영을 주도해왔습니다. 무성서원을 지켜봐왔던 정읍 시민들도 세계문화유산 등재 소식에 기쁨을 나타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제 정읍에서 무성서원이 유네스코에 등재된 것을 환영하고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그런 유산을 보존해서 후손들의 깊은 그 감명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정읍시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발맞춰 무성서원 일대의 문화와 관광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선비문화체험시설인 태산 선비원 건립이 추진됩니다. 역사적, 학문적 가치가 높은 정읍 무성서원. 한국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